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연예 뉴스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자 찬란이라는 이름처럼 언제나 반짝이는 가수 이찬원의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찬원은 데뷔 이후 특유의 맑고 정직한 목소리로 트로트계의 청춘이라 불리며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늘 따뜻한 감성과 인간적인 진심이 담겨 있었고, 이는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매된 정규 이 집 찬란에서 그는 그동안의 자신을 뛰어넘는 대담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이번에는 컨트리팝, 컨트리팝 장르를 통해 새로운 감각의 음악을 선보인 것입니다. 컨트리팝은 서정적인 멜로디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특징으로 트로트 가수에게는 낯선 장르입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그 특유의 따뜻한 보컬 톤을 살려 장르의 벽을 허물며 자신만의 해석으로 완전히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단순히 음악 스타일을 바꾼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중의 사랑에 안주하지 않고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겠다는 이찬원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트로트라는 울타리를 벗어나 더 넓은 무대로 향한 그의 용기 있는 발걸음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변화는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이찬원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시대를 연 결정적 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익숙함 속에서 안정을 찾기보다 미지의 세계로 향해 자신을 확장한 그의 선택은 그야말로 황금빛 전환점이라 부를 만합니다. 이찬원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은 그 이름처럼 그의 음악 인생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지난달 발매된 이 앨범은 발매 직후 단 일주일 만에 초동 판매량 육십일만 장을 돌파하며 자신의 최고 기록을 새롭게 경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트로트 출신 가수가 팝 시장에서 하프밀리언셀러를 연이어 달성한 것은 전례 없는 기록으로 이찬원이 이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왜인지 는 음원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악 차트를 석권했습니다. 엠비씨 쇼, 음악중심 일 위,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핫스테이지 일 위를 차지하며 이찬원은 드디어 메인스트림 케이팝 무대의 정상을 밟았습니다. 트로트의 감성을 지닌 가수가 아이돌 중심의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은 장르의 벽을 넘어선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곡은 조영수 작곡가와 로이킴이 함께 작업한 컨트리 팝 장르로 경쾌한 리듬 속에 따뜻한 감성을 녹여냈습니다. 익숙한 트로트의 구성 대신 리듬 기타와 어쿠스틱 사운드가 어우러져 자유롭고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찬원의 부드럽고 진정성 있는 보컬이 더해지면서 노래는 듣는 이에게 자연스러운 미소를 선사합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새로운 시작, 이제는 장르를 초월한 가수 라며 뜨거운 호응을 보냈습니다.
이렇듯 찬란은 단순한 앨범이 아니라 이찬원의 음악 세계가 한층 확장된 결정체입니다. 트로트에서 출발해 팝, 재즈, 블루스까지 아우르는 이번 작품은 그의 보컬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어졌는지를 보여주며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음악을 완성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의 중심에는 단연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왜인지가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새로운 장르의 시도를 넘어 이찬원의 음악 철학과 정체성을 다시 정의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컨트리 팝이라는 장르는 한국 대중음악에서 흔치 않은 영역이지만 그는 특유의 따뜻한 목소리와 정직한 감성으로 이 낯선 스타일을 완벽하게 자신만의 색으로 채워넣었습니다. 곡의 도입부를 장식하는 리듬 기타의 경쾌한 스트로크, 그리고 흥겨운 드럼 비트는 듣는 이로 하여금 어느새 미소 짓게 만듭니다. 단조로운 일상 속에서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작은 설렘을 전하는 노래입니다. 가사에는 일상의 소소한 행복과 긍정적인 마음이 담겨 있으며 이는 팬들이 이찬원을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 그의 진심 어린 온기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번 곡의 제작에는 대한민국의 대표 프로듀서 조영수와 싱어송라이터 로이킴이 참여해 음악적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두 사람의 감각적인 멜로디 라인과 이찬원의 서정적 보컬이 만나 탄생한 오늘은 왠지는 트로트 특유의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팝의 자유로움과 세련된 감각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이찬원이 단순히 장르를 바꾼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했다는 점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트로트의 따뜻함이 흐르지만 이제는 그 안에 젊음과 희망, 그리고 자신감이 공존합니다. 팬들은 이찬원은 이제 장르가 아니라 감정으로 노래하는 가수라고 평하며 그의 음악적 도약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왠지는 결국 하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익숙함 속에 머무르지 말고 새로운 길 위에서도 노래하라. 그리고 이찬원은 그 말을 몸소 증명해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트로트의 틀 안에 머무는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의 스펙트럼을 확장하는 아티스트로 당당히 서 있습니다. 정규 이 집 찬란은 단순히 새로운 장르를 시도한 앨범이 아니다. 그것은 이찬원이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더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다. 이번 앨범에서 그는 트로트를 넘어 팝, 발라드, 재즈, 블루스 등 폭넓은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자신만의 감정선을 다양한 색으로 표현했다. 첫 번째로 많은 사랑을 받은 곡 엄마의 봄날은 담담한 피아노 선율 위에 모성애의 따스함을 담아낸 곡이다. 단순한 효심의 노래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돌아가고 싶은 봄날 같은 마음을 표현하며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이찬원만이 이런 감정을 진심으로 노래할 수 있다 고 평했다.
이어지는 나를 떠나지 마요에서는 절제된 슬픔이 돋보인다. 부드러운 팝 발라드 구조 속에서도 감정의 깊이가 살아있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폭발하는 고음은 이찬원의 보컬 역량을 여실히 드러낸다. 그는 이 곡에서 트로트 특유의 진심 어린 호소력을 잃지 않으면서도 팝 발라드의 세련미를 완벽히 조화시켰다. 또한 빛나는 별은 이번 앨범의 실험적 시도라 할 수 있다. 재즈와 블루스의 감성을 절묘하게 섞어 한층 여유롭고 성숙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마치 무대 위에서 조용히 관객에게 속삭이듯 그는 음악으로 삶의 여백을 노래한다. 앨범 전체를 관통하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익숙한 틀에서 벗어나 음악으로 자신을 확장하라. 찬란은 그 선언의 결과물이며 이찬원은 이번 앨범을 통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고 이야기를 그리는 예술가로 성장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하지만 이제는 그 안에 성숙함과 자신감이 공존한다. 이찬원의 음악 여정은 꾸준한 성장의 기록이다. 정규 일 집 원으로 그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대중에게 다가가며 청년 트로트 가수라는 확고한 이미지를 세웠다. 이후 미니 이 집 브라이트에서는 팝과 발라드의 감성을 더해 음악적 변화를 시도했고 그 시도가 이번 정규 이 집 찬란에서 완성됐다. 세 앨범은 각각 다른 시기를 상징하지만 공통된 핵심은 하나다. 진정성. 그는 유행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음악으로 전달해왔다. 원이 출발점이었다면 브라이트는 다짐이었고 찬란은 그 다짐이 빛으로 피어난 순간이었다. 삼 연속 하프밀리언셀러라는 기록은 단순한 판매 성적이 아니라 한 아티스트가 한계 없이 진화한 증거다. 이찬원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한 축을 밝히는 이름이 되었다. 이찬원의 여정은 단순한 장르 변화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 세계를 새롭게 정의한 도전의 역사다. 트로트라는 뿌리를 지키면서도 팝의 자유로움을 품어낸 그는 결국 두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되었다. 정규 이 집 찬란으로 그는 트로트 아이돌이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하지만 이제는 그 안에 성숙함과 자신감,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담겨있다. 오늘은 왠지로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한 순간은 단순한 성과가 아니다. 그것은 장르의 경계를 넘어선 예술가의 승리, 그리고 새로운 세대에게 전하는 메시지였다. 음악에는 한계가 없다. 진심만이 길을 밝힌다. 이찬원은 그렇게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처럼 찬란하게 빛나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은 이제 트로트의 무대를 넘어 모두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진심과 도전으로 빚어낸 그의 노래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찬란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예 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